생각해보면 주일에 교회당을 오고 가는 과정도 사실 진지한 신앙생활이었어요. 말씀 시간 전후로 형제자매들과 나누는 그 짧은 교제와 의논들도 중요한 신앙의 일부였거든요. 함께 줄을 서서 식사를 나누는 것도 신앙이었고, 식사 후에는 각종 교제와 봉사는 실제 주일을 온전히 주님께 다 드리는 중요한 예배의 일부분이었습니다. 우리는 평일날 그 일상의 예배에서 주일이 되면, 일요일이 되면 전심을 다하는 주일 예배 쪽으로 우리 행동을 모았는데 그 주일이 갑자기 멈춰버린 거예요. 멈춰진 일요일, 멈춰진 나의 주일. 구역 모임이나 조모임, 이런저런 부서 모임에서 생각보다 온라인으로 참 잘 진행되어 갔습니다. 처음엔 되게 어색했는데 이제는 진지하게도 온라인 교제가 잘 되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각자는 온라인 신앙생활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왔는데 온라인 교제에서도 말씀이 중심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린 온라인 학예 수양회도 한바탕 했고 온라인 추계 수양회도 함께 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함께 했던 내 마음 어느 한 곳은 뭐라고 표현하기 힘든 그 건조해져 버린 느낌도 있다라는 거예요. 어딘가 모르게 멈춰져 버린 시계 같은 느낌? 길어진 코로나의 몸과 마음이 지쳐서 그런 걸까? 그런 거라면 세상 사람들의 입장과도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뭔가 신앙적인 부분에서 이상한 변화가 일어난 거예요. 우리 각자에게, 우리 모두에게. 여러분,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 신앙생활에서 가장 달라진 모습이 무엇입니까? 주일입니다. 주일. 주일 신앙이 달라졌어요. 너무나 달라졌습니다. 이건 단순히 주일에 교회당 올 수 있다 없다의 문제가 아닙니다. 주일을 온전히 주님께 드릴 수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예요. 주일에 교회당에 올 수 있어야 현실적으로 주일을 온전히 주님께 드릴 수 있었거든요. 우린 예전처럼 교회당에 와서 하루의 대부분을 보내지 않는 한 주일을 온전히 주님께 드릴 수 있는 다른 방법을 경험해 본 적이 없습니다. 사실 다른 방법을 생각해 볼 필요도 없었어요. 교회당에 오기만 하면 얼마든지 주일을 주님께 드릴 수 있는 일정을 풍성하게 보낼 수 있기 때문에 그랬었죠. 귀한 말씀들이 많았고 다양한 봉사가 있었고 풍성한 교제들이 있었고 끝없는 의논과 모임들, 교회에만 오면, 교회당에만 오면 기회는 정말 무궁무진하게 많았습니다.
다양하고 풍성한 신앙생활이 가능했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주일에 교회당에만 오면 거의 다 해결되었습니다. 거의 다. 그런데 그렇게 주일 신앙의 핵심인 교회당에 자유롭게 올 수 없게 되는 일이 벌어진 겁니다. 상상해보지 못했던 일이라 정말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었죠. 다행히 말씀은 온라인을 통해서 꼬박꼬박 공급받고 있었어요. 그래서 신앙의 기초인 주님과의 관계에는 우리 개개인은 사실 큰 문제가 생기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말씀을 꼬박꼬박 꼬박꼬박 공급받고 있다 하더라도 많은 봉사와 교제가 탁 축소되면서 중단되면서 이 말씀에서 얻은 교훈, 그 말씀에서 얻은 그 힘, 이걸 교회를 향해 마음껏 쏟아부을 수 있는 무대, 기회가 사라진 겁니다. 힘을 얻고 교훈도 얻고 감동도 얻었는데 쏟을 수가 없으니까 점점 무슨 생각이 드냐면 얻으면 뭐하나, 쓸 수가 없는데 없잖아, 이런 회의감도 찾아오더라라는 얘기예요. 우린 그렇게 주일에 주님을 향해 마음껏 힘을 쏟아낼 수 없게 되었습니다. 왜 이런 말 있잖아요. 근육을 쓰다가 안 쓰면 근육이 빠진다 그러죠. 그래서 이렇게 운동을 하다가 안 하면 혹은 몸이 아파서 침상에 오래 누워있으면 근육 빠지죠. 혹시 우리의 주일이 그렇게 되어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자, 지금의 나의 주일은 어떠한가? 우리 각자에게 질문을 던져봅니다. 나의 주일은 어떠한가? 전과 비교해 봤을 때 나의 일요일은 예전과 같은 주일인가? 아니면 그 옛날의 일요일과 같은가? 여전히 주일로서 일요일을 보내고 있는가? 아니면 주일에서 다시 휴일로 돌아간 것은 아닌가? 이런 고민을 하기 시작했다는 것부터가 우리에겐 충격적입니다. 야, 주일이 어쩌다가 휴일이 될 수도 있구나. 말도 안 되는 일이 코로나 한 방으로 고민하게 됐어요, 우리가. 코로나 시기에 우리가 자문해 보아야 합니다. 나의 일요일은 휴일인가? 아니면 주일인가? 나의 일요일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주일인가? 아니면 나를 위한 휴일인가? 나의 일요일은 주님께 드리는 주일인가? 아니면 나를 위해 사용하는 휴일인가? 혹시 코로나 이후로 나의 일요일은 주일이 되지 못하고 휴일로 나도 모르게 슬그머니 변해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여러분, 코로나가요, 주일을 휴일로 만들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주일이 휴일로 되어가는 현상이 내 삶에서 혹시 일어나고 있지는 않은가?